수박의 계절인 여름이 다가왔습니다. 중국 농업농촌부 데이터에서 올해 이십삼 주, 즉 유월 삼에서 구일에 전국 수박 도매 평균 가격은 킬로당 삼 점 육삼 위안으로 팔 주 연속 하락했으며 오월 초 킬로당 오 점 육에서 오 점 칠 위안의 도매 평균 가격에 비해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내렸습니다. 중국인들이 수박을 얼마나 즐겨 먹는가? 유엔 식량농업기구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중국의 수박 소비량은 칠천만 톤을 초과했으며 일 인당 연평균 오십 킬로그램을 초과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통계에 따르면 중국의 수박 생산량은 세계 일 위일 뿐만 아니라 이 위인 터키의 십칠 점 육 배이며 세계 상위 다섯 개 수박 생산국 생산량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, 세계 스물여섯 개 주요 수박 생산국 생산량의 칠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 수박 네 통 중 세 통은 중국에서 생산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럼 중국에서 이 많은 수박을 생산했는데 모두 어디로 갔을까요? 이천 년 이후 중국의 수박 수출은 세계 수박 무역량의 영 점 칠이 퍼센트에서 이 점 일칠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이 중 이천십삼 년 수출이 전 세계 무역량의 이 점 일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. 중국의 수박 수입량은 세계 무역량의 오 점 일일에서 십팔 점 오구 퍼센트를 차지하였으며 이 중 이천 년이 오 점 일일 퍼센트로 가장 낮았고 이천십일 년은 십팔 점 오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. 이는 단지 공식적인 수출입 데이터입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대량의 수박 농가들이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수박을 생산하기 시작하였고 이 수박들은 윈난성과 광시성의 육로 통상구를 통해 중국에 들어왔는데 이런 수박의 대부분은 세계 무역 수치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. 중국 수박 농가들이 동남아에서 보유한 수박밭 면적은 사백만 묘 이상, 연간 수박 생산량은 팔백만 톤 이상으로 추산됩니다. 동남아 현지에서 소량 소비된 것을 제외한 이 수박들의 대부분이 중국에 들어왔고 소비량이 막대한 만큼 생산량도 앞선 중국은 명부상실의 수박의 대국이 되었습니다.